안녕하세요. 책과 산책을 좋아하는 요길입니다. 반갑습니다. 빌 게이츠가 최근에 책을 한 권 썼더라고요. 제목이 기후재앙을 피하는 법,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저는 이 책을 만약에 빌 게이츠가 쓰지 않았다면 읽어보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기후 문제가 심각하다는 거, 이건 익히 들어서 알고는 있습니다만 이게 우리 피부에 와닿는 문제라고 아직까지 여기진 않고 있죠. 그래서 이런 분야의 책은 손이 잘 안 가는 게 사실이 아닌가 싶어요. 근데 저는 이 책을 보면서 기후 문제가 진짜 심각하구나. 지금부터 나부터라도 뭔가 좀 하긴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왜 그런지 지금부터 이야기를 해볼게요. 빌 게이츠가 누구인지 이걸 설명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현재 게이츠 재단의 공동 이사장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요즘 이 게이츠 재단에서 신경을 많이 쓰고 있는 분야 중에 하나가 바로 기후 문제라고 하죠. 기후 변화 문제에 대응하는 것, 이 차원에서 이번 책도 썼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요. 한국어판은 2021년 2월에 출간됐습니다. 모두 12개 챕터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내용은 정말 명료합니다. 온실가스 배출량이 매년 전 세계적으로 510억 톤에 이르는데 이걸 2050년까지 선진국부터 순제로로 만들자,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왜 그래야 하는지를 구체적으로 설명하고 있고요. 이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각 정부와 기업 그리고 각 개인이 무엇을 해야 하는지 그런 행동 플랜까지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 책의 내용 좀 더 구체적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후변화가 우리 생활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 이 질문부터 해보자면 아직까진 잘 모르죠. 그렇게 말하는 게 정답이에요. 왜냐면 지구 온도가 1도 정도 올라갔다고 하는데 그 여파를 우린 피부로 느끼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말하면 인식이 좀 달라질 것 같습니다. 우리의 기후변화를 대하는 태도는 몇 년 전에 팬데믹을 대했던 태도와 같다. 몇 년 전에 코로나 사태, 이런 팬데믹 사태가 올 수 있다라고 과학자들이 경고했지만 우리는 그걸 개무시했었다라는 거죠. 근데 이 기후변화가 갖고 올 재앙에 대한 과학자들의 경고를 우린 지금 팬데믹에 대한 과학자들의 경고만큼이나 무시하고 있는 것 아니냐. 이 이야기를 이 책은 하고 있는 거예요.
자, 좀 더 이야기해보죠. 게이츠가 이 책의 집필을 마무리했을 무렵이 2020년 11월입니다. 당시 코로나19 때문에 전 세계적으로 140만 명의 사람들이 사망했다고 합니다. 팬데믹은 우리가 일하고 생활하며 교류하는 방식을 전부 다 바꿔놨죠. 이게 다 우리가 팬데믹에 대한 경고를 무시했기 때문에 발생한 일들입니다. 기후변화와 관련해선 똑같은 실수를 되풀이하지 말아야 되는 것 아니냐라는 이야기를 빌 게이츠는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2050년까지 혁신이 필요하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새로운 에너지원을 개발하고 실생활에 적용하려면 시간이 워낙에 많이 걸리기 때문에 사실은 지금부터 해도 빠르지 않다. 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왜 이렇게 심각하게 빌 게이츠가 이 이야기를 하고 있을까? 네, 그 설명을 좀 더 해보기 위해서 마크 라이너스가 쓴 6도의 멸종이라는 제목의 책을 짧게 소개를 좀 해드릴게요. 이 책은 내용은 이래요. 1도가 높아지면 이런 변화가 생기고 2도, 3도 이런 식으로 설명을 해서 6도가 높아지면 이런 일이 생긴다. 네, 이렇게 요약할 수 있는 책인데 구체적으로 보면 1도가 높아지면 북극의 얼음이 점점 녹기 시작한다 라고 하죠. 네, 여기까지는 별 감흥이 없습니다. 남의 나라 이야기처럼 들리니까 그런 거예요. 2도가 높아지면 불볕더위가 꽤 오랜 시간 지속이 됩니다. 여름이 길어지는 거예요. 에어컨이 없이 사는 사람들, 이 상황에선 말 그대로 사망하는 일이 비일비재하게 생긴다. 이렇게 봐야 되는 거죠. 3도가 높아지면 인간이 감당할 수 없는 수준의 가뭄이 생기고 이로 인해서 기아가 발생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4도가 높아지면 남극의 빙붕이 녹기 시작하고 알프스 산맥의 눈도 다 녹아서 없어질 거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연히 해수면이 상승하게 되겠죠. 그 결과 방글라데시를 예로 들면 이 나라의 3분의 2가 물에 잠기게 될 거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쯤 되면 우리나라의 해안 도시도 다 물에 잠기는 거죠. 또 이쯤 되면 시베리아 땅속에 얼어있던 탄소가 배출됩니다. 이로 인해서 지구 온난화는 더 가속화되는 거죠. 5도가 높아지면 양극지방의 빙하가 다 녹아서 없어지게 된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인간이 살 수 있는 곳이 점점 줄어드는 거죠. 그렇다 보니 인간은 살기 위해서 살 수 있는 곳으로 점점 더 몰리게 됩니다. 이런 일을 우린 경험해 보지 못했죠. 그렇다 보니 이 상황에선 우리가 상상할 수 없었던 일들이 비일비재하게 발생하게 될 겁니다.
6도가 높아지면 대부분의 생명체는 지구상에서 사라지게 될 거다 라고 지금 짧게 소개해드리고 있는 6도의 멸종이라는 책은 경고하고 있습니다. 이게 겁주는 게 아니에요. 빌 게이츠도 비슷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팬데믹에 대한 경고도 우린 마찬가지로 접했었는데 이걸 무시했었고 그 결과 지금 호되게 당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번에는 준비를 좀 하자 라는 말을 빌 게이츠는 하고 있는 거죠. 네, 그럼 뭘 어떻게 해야 되느냐? 네, 그게 이 책의 또 다른 핵심일 텐데, 먼저 빌 게이츠는 엔지니어 출신이죠. 엔지니어입니다. 기술 발전이 인류의 행복에 긍정적인 기여를 할 것이다 라고 믿고 있는 사람이죠. 매우 낙관주의자예요. 그러니까 기후재앙을 막기 위한 기술의 혁신이 필요하다라는 결론을 내놓고 그 혁신을 만들기 위해서 어찌어찌 해야 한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예를 들자면 그리드 스케일의 에너지 저장 방법을 개발하고 전자연료를 개발하고 핵융합을 더 안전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을 만들고 탄소 포집 기술을 활용하고 시멘트와 강철을 만들 때 나오는 탄소의 양을 제로로 만들 수 있는 방법을 고안하고, 네, 이런 일들을 기술 혁신을 통해서 해야 한다라고 빌 게이츠는 말하고 있습니다. 구체적인 기술적인 측면의 설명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빌 게이츠는 이와 동시에 더 중요한 일을 한 가지 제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정부가 좀 일을 제대로 해줘야 한다라는 말을 하고 있어요. 예를 하나 드는데요. 1950년대 영국으로 한번 가보죠. 당시 영국은 스모그가 무척 심했죠. 1952년 12월의 일인데 런던은 5일 동안 스모그에 완전히 갇혀 있었습니다. 버스와 구급차가 운행을 멈췄고요. 스모그가 심지어는 영화관 안으로 스며들어가서 영사기를 가리는 바람에 영화 상영이 취소될 정도였다고 합니다. 이걸 런던 스모그 사건이라고 부르죠. 이 스모그로 최소 4천여 명이 사망했다라고 합니다. 이 사건을 계기로 영국 정부는 정책적 대안을 내놓기 시작하죠. 대기오염을 중요한 공공정책의 의제로 삼기 시작했던 겁니다. 그 결과로 나온 게 1956년 대기오염 방지법이었습니다. 도심 지역에서는 무연연료만 사용하도록 하는 무연지구를 지정한다. 네, 이게 핵심이었죠. 그래서 영국은 지금 스모그는 사라지게 된 겁니다. 자, 1950년대까지 갈 필요도 없습니다. 좀 최근 일을 이 책은 한 가지 더 예로 들고 있는데요. 중국의 사례도 들 수 있죠. 대기 오염이 매우 심각한 나라죠.
지금도 심각한데 예전에는 더 심각했습니다. 2014년에 중국 중앙정부가 도심 지역의 스모그에 대응하기 위해서 여러 프로그램을 실시하기 시작했죠. 예를 들어서 도시 인근에다가는 석탄 화력발전소 건설을 금지했습니다. 또 일반 자동차의 운행 대수를 제한하기 시작했죠. 몇 년 지나지 않아서 베이징의 대기 오염의 정도는 이전에 비해서 35% 정도 더 좋아지게 됩니다. 네, 정부가 나서서 일을 하면 상황이 많이 좋아질 수 있다라는 말을 이 책은 하고 있는 거죠. 이어지는 이야기인데 나는 뭘 할 수 있을까? 네, 이것도 매우 중요하죠. 사실 독자 입장에선 이게 제일 궁금했었는데요. 우리가 뭘 할 수 있을까? 그냥 전기차를 구매해서 타고 또 일상생활에서 전기를 절약하고 분리수거 잘하고 이러면 될까? 네, 이 생각을 먼저 했었죠. 물론 이런 거 중요합니다. 근데 빌 게이츠는 개인 차원에서 대기 오염 문제, 대기 문제에 대응하려 하는 거, 이거 중요하긴 하지만 근본적인 대책이 될 수는 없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럼 뭘 해야 하느냐? 빌 게이츠의 주장은 매우 심플합니다. 투표를 잘해야 한다. 유권자로서 투표를 잘해야 한다 라는 말로 요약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앞에서도 설명했지만 정부가 나서서 정책을 만들고 그 정책을 시행하고 하게 되면 이 문제가 상당히 빨리 해결될 수 있다라는 생각을 빌 게이츠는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정치인이 환경 문제를 우선순위에 두질 않죠. 다른 신경 써야 될 일들이 참 많은 <laughs> 집단입니다. 그렇다 보니 빌 게이츠는 정치인이 환경 문제에 관심을 가지도록 우리가 애써야 한다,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예를 들자면 예를 들어서 국회의원의 사무실에다가 전화를 우리가 직접 하는 거죠. 그 전화를 해서 청정에너지 연구개발비를 증액하도록 압력을 행사하고 탄소세 도입을 요구하는 거, 네, 이런 일을 좀 해줘야 한다라는 거죠. 근데 국회의원 사무실에 전화하는 거 좀 쭈삣쭈삣하고 좀 마음 편하게 할 수 있는 일이 아닌 것도 또 사실이잖아요. 이런 사람들이 할 수 있는 방법은 또 있습니다. 시민단체들 중에 환경 문제에 신경 쓰는 단체들이 참 많죠. 이 단체들의 기부금을 낸다든지 아니면 이런 시민단체 회원으로 참여해서 회비를 낸다든지 이런 손쉬운 방법도 있다라는 생각을 하게 돼요. 자, 그리고 이 책은 소비자로서 할 수 있는, 우리가 할 수 있는 방법도 한 가지 더 제시하고 있습니다. 수요와 공급 차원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인데요. 친환경 상품을 사자, 이렇게 요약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전기차를 예로 하나 들어보죠. 가솔린이나 디젤 엔진 차량이 아니라 전기차를 사게 된다면 이게 시장에 던지는 명확한 메시지가 될 수 있다라는 거죠. 이런 수요가 존재한다. 우린 이런 물건을 산다 라는 그 신호가 매우 명확하게 공급자에게, 그러니까 기업들에게 전달이 될 것이다 라는 말을 하는 겁니다. 수요만 확인이 된다면 기업들은 저탄소 제품을 생산하는데 좀 더 투자를 하게 될 것이다. 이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 제품의 가격은 좀 더 하락하게 되겠죠. 더 많이 쓰이게 될 수 있게 된다 라는 말입니다. 자, 정리를 하자면 내가 할 수 있는 일, 이건 유권자 입장에서 투표 잘하는 거, 그리고 소비자 입장에서 친환경 제품을 구입하는 거, 이렇게 <laughs> 요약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정도면 나도 할 수 있겠다, 이런 생각하게 되더라고요. 네, 사실 이 책 진짜 재미없습니다. 네, 재미없는 게 사실이에요. 누가 봐도 재미없을 것 같아요. 빌 게이츠는 말도 참 재미없게 하는데 책도 정말 재미없게 씁니다. 제가 빌 게이츠가 쓴 책을 처음 본 게 한 20년 전인데 생각의 속도라는 제목의 책이었어요. 참 재미없다. <laughs> 어떻게 이렇게 재밌는 내용을 재미없게 썼을까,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 사람은 진짜 잘 안 변하나 봐요. 이번에 쓴 책도 참 재미없게 썼습니다. 그냥 자기가 말하고자 하는 바를 무던하게 쭉 써 내려가는 스타일이에요. 정보가 많았다, 정보가 많은 책이었다, 그 점은 높게 평가를 하지만 참 읽는 사람이 힘들었다. <laughs> 네, 그렇게 생각을 할 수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이런 질문을 다시 한번 던지게 됩니다. 왜 이 책을 직접 썼을까? 아시는 것처럼 빌 게이츠는 백만장자죠. 자신이 운영하고 있는 재단을 통해서 할 수 있는 일이 굉장히 많은 사람입니다. 연구비를 내걸고 연구자에게 연구를 시켜도 되는 거잖아요. 지금도 이 일은 열심히 하고 있고요. 환경 문제에도 상당히 큰 돈을 연구자에게 제공하고 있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일반인들의 관심을 좀 더 높게 만들기 위해서 공모전을 할 수도 있었을 겁니다. 공모전을 통해서 소설이나 영화를 만들어서 환경 문제에 대한 대중의 인식을 제고할 수도 있었다라는 거죠. 근데 왜 직접 이 책을 썼을까, 그 생각을 해보게 됐어요. 아마 답은 이거 아니었을까 싶어요. 그만큼 빌 게이츠 자신이 봤을 때 이 문제가 그만큼 심각하다라는 생각을 했기 때문에 직접 나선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왜 이런 거 있잖아요. 빌 게이츠가 이 책 썼어 그러면 기후 문제에 관심 없던 사람들도 아 그래? 라면서 책을 한번 보게 되지 않을까? 그리고 기후 문제에 한번 관심을 가지게 되지 않을까? 이런 기대 효과가 있지 않았을까 싶은 거죠. 그래서 책 제목에도 빌 게이츠가 같이 포함이 돼 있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어쨌거나 빌 게이츠라는 이름값 덕분에 기후 문제에 대한 사람들의 관심이 조금은 높아진 게 아닐까라는 생각도 해보게 돼요. 왜냐하면 이 책이 한국에서도 짧게나마 한동안 베스트셀러로 올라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 높아진 관심이 행동으로 좀 이어져야 할 텐데 그게 걱정이죠. 우리만 살고 나면 끝날 문제가 아니잖아요. 우리 자손들이 살아야 할 땅이 바로 이 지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할 수 있는 일 지금부터라도 당장 실천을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하게 되더라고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다음에 다른 책 들고 다시 찾아올게요.